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헌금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귀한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곁을 떠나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처음에 하지 말라는 거 없고 또 내 맘대로 살면 되는 그 삶이 즐겁고 행복할지 모르나 주님 곁이 아닌 곳은 언제나 고갈되고 끝이 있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삶에서 스스로 돌이켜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언제나 우리를 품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길로 만져주시옵소서.
아멘.
늘 지켜주시는 은혜에 감사한 마음 담아 정성껏 준비한 헌금 드리고자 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제 많이 익숙한 찬양이죠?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기쁘게 찬양합시다.
깊은 어둠에 서 있을 때 날 부르셨네. 어떤 눈물에 믿음 안에 난 살아가네. 힘없는 주의 자비로 주 사랑으로 새롭게 하셨네. 또 없고 끊을 수 없는 담대한 주의 사랑.
오, 많이 늘었어.
네, 한 주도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아멘. 네, 이어서 우리 오늘 축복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No? 그러면 우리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laughs> 아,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네. 우리 서로를 바라보면서, 음, 아니, 눈빛을 마주쳤는데 혹시 부담, 아니, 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으면 우리
근데 저는 일어났었잖아요. 근데 저는 일어났었는데.
미리 어떻게 괜찮아? 그래, 그래도 우리 오늘 예서가 친구를 같이 데리고 왔는데 우리 미리 친구가 함께 처음 왔어요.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줍시다. 네, 우리, 어, 일어서는 건 또 쑥스러울 수 있으니 네, 요 앞에
야, 너 왜 이렇게, 너 왜 이렇게 억울해?
지민이 오랜만에 왔으니 또 같이 일어나 볼까요, 그러면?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네, 우리, 어, 손을 뻗고 우리 새로운 친구 우리 미리를 위해서 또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찬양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하나, 둘, 손을 뻗어서 해줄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어, 네, 광고 말씀 전하도록 할게요.